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선운동량 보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선운동량 보존이 뭔지 알려줄게요. 얘는 외력에 의한 바로 역적의 합이 영일 경우에만 성립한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즉 대충 이런 거야. 즉 처, 처음에는 이런 상태였어. 일단 두 개의 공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보자. 두 개의 공이 있어요. A라는 녀석이 하나 있고요. B라는 녀석이 하나 있고요. 이렇게 됩니다. 자, 우선은 얘가 일단 처음에는 브이에이의 일의 속도로 가고 있다가 브이비도 이렇게 속도로 가고 있다가 순간 충돌을 해가지고요. 분명히 브이에이의 이의 속도로 가다가 브이비의 이의 속도로 간, 간다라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이 경우에서 일어나는 과정을 갖다 제가 충돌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충돌. 쾅 하고 부딪혔을 때를 한번 보자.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야. 자, 이때 운동량 보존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이거지. 쉽게 말하자면 이거야. 시그마 엘원이랑 시그마 엘투랑 서로 같다고 보면 되는 건데요. 그건 딱히 알 필요 없고 진짜 간략하게 하자면 바로 이런 거야. 즉 엠에이, 브이에이 원, A의 초기 운동량, 처음 운동량, 엠비, 브이비의 원이라는 녀석의 합은 엠에이, 브이에이의 투라는 녀석과 엠비, 그러니까 브이비의 투라는 녀석의 합이랑 같다고 하는 겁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 또 고려하자면은 바로 이거예요. 브이에이 원과 그 다음에는 브이비 원과 그 다음에는 브이에이의 투라는 녀석이랑 그냥 브이비의 투라는 녀석이랑 모두 방향, 부호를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점을 잊지 말아 주셨으면 해요. 즉 얘네들은 싹 다 그 플러스가 붙을 수도 있지만 마이너스가 붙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선운동량 보존이에요.